도심 항공 모빌리티 UAM 영역에서 아주 주목받는 기업.
아, 조비 에비에이션이요? 네, 맞습니다. 소위 하늘을 나는 전기 택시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실 그 기술 자체도 흥미롭지만 최근에 있었던 Xwing 인수랑 맞물려서 봐야 할 부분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맞아요. 단순히 여객 운송용 비행체 하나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뭔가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료들을 보니까 특히 미 국방부의 연계 가능성, 이게 상당히 중요해 보이던데요.
네, 정확합니다. 이게 민간 시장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군사적인 활용도, 특히 미군의 차세대 전략하고 상당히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요즘 강조되는 Made in USA 정책이 조비한테는 어떤 의미일까? 이것도 같이 짚어봐야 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일단 조비 에비에이션의 근간이 되는 기술, 그 eVTOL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부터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사실 eVTOL 개발하는 회사는 꽤 많잖아요. 조비만의 차별점은 뭘까요?
네, 뭐 eVTOL 자체는 여러 곳에서 개발 중인 건 맞는데요. 조비의 기체가 가는 특징을 좀 보면요. 일단 헬리콥터처럼 수직으로 뜨고 내릴 수 있으면서도 일단 하늘로 올라가면 고정익 비행기처럼 날개와 로터를 기울여서 상당히 조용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아, 그러니까 헬기의 수직 이착륙 능력과 비행기의 효율적인 순항 능력을 합쳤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그런데 조비 eVTOL은 여러 개의 작은 전기 모터로 구동되는 로터를 사용해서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였고요. 또 전기로 가니까 당연히 친환경적이죠.
성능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한 번 충전하면 얼마나 날아가고 몇 명이나 탈 수 있는지 궁금한데요.
현재 공개된 스펙으로는 한 번 충전했을 때 최대 비행거리가 약 240km 정도 되고요. 조종사를 포함해서 총 5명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240km면 서울에서 대전 정도 거리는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수준이죠.
오, 생각보다 꽤 먼 거리네요. 도심 내 이동뿐만 아니라 도시 간 이동 수단으로도 충분히 활용될 수 있겠어요.
네, 그렇죠. 상용화를 목표로 지금 미국 연방항공청 FAA의 인증 절차를 밟고 있고요. 이게 굉장히 까다로운 과정인데 상당히 진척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주목할 점이 있어요.
어떤 점이죠?
바로 미 공군과의 협력입니다. Agility Prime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미 공군이 차세대 항공기술, 특히 eVTOL 같은 기술을 빠르게 도입하고 군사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검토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조비가 여기에 참여해서 이미 실제 기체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아, 그 Agility Prime 프로그램이요. 들어본 것 같습니다. 그럼 벌써 군용으로 쓰일 가능성을 시험하고 있다는 거네요. 예를 들면 어떤 용도로요?
네, 뭐 예를 들면 물자 수송이라던가 아니면 소규모 병력 이동 같은 것들을 테스트하고 있는 거죠. 단순히 기술 시연 수준을 넘어서 실제 군의 작전 환경에서 이 기체가 얼마나 유용할지, 안전한지 이런 것들을 검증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나중에 군과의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레퍼런스가 되는 거죠.
이야, 그러니까 기술 자체의 완성도도 높여가면서 동시에 민간 시장 FAA 인증과 군 시장 Agility Prime 양쪽으로 착실하게 기반을 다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2024년에 인수한 Xwing이라는 회사가 이 그림의 아주 중요한 퍼즐 조각이 되는 겁니다.
네, Xwing 인수 소식이 저도 상당히 흥미로웠어요. 이 회사가 항공기용 자율비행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곳이라고 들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인가요?
Xwing 기술은 쉽게 말하면 인공지능 파일럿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사람이 조종하던 항공기, 예를 들면 세스나 그랜드 캐러밴 같은 기종에 이 Xwing의 소프트웨어와 시스템을 탑재하면 조종사 없이 이륙부터 항로 비행, 그리고 착륙까지 전 과정을 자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조종사 없이요? 그게 정말 가능한가요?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규제 측면에서도 엄청난 허들일 것 같은데요.
물론 쉬운 기술은 아니죠. 하지만 Xwing은 이미 이걸 해냈습니다. 실제로 세스나 그랜드 캐러밴에 자신들의 시스템을 장착해서 완전 자율비행에 성공했고요. 더 중요한 것은 FAA로부터 특정 조건 하에서 무인 자율 화물 운송을 위한 운용 인증까지 받았다는 점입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성과예요.
와, FAA 인증까지 받았다면 이건 뭐 거의 상용화 직전 단계 혹은 이미 일부 상용화가 가능한 수준의 기술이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단순한 연구실 수준의 기술이 아니라 실제 하늘에서 운용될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셈이니까요. 특히 화물 운송 분야에서는 이 자율비행 기술이 가져올 파급력이 엄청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종사 인건비나 운용 시간 제약 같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Xwing 기술이 왜 군사적으로도 중요하다고 보는 건가요? 단순히 물류 효율화 차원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군사작전 환경을 생각해보면 답이 좀 더 명확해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적의 위협이 아주 높은 위험 지역에 보급품을 전달해야 하거나 정찰 임무를 수행해야 할 때 조종사를 직접 투입하는 것은 상당한 위험 부담이 따르잖아요.
그렇죠. 인명 손실의 위험이 있으니까요.
바로 그럴 때 이 자율비행 기술이 빛을 발하는 겁니다. 조종사 없이 무인으로 비행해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면 위험 부담 없이 작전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되죠. 뭐 정찰이나 감시는 물론이고 소규모 물자 수송, 심지어는 수색 및 구조 임무 같은 데에도 활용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술입니다. 인력 투입을 최소화하면서 작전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거죠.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위험지역 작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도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조비의 eVTOL 기술과 Xwing의 자율비행 기술, 이 두 가지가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날 수 있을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마치 잘 만들어진 몸체에 뛰어난 두뇌가 결합되는 느낌인데요.
정확한 비유십니다. 조비가 만든 뛰어난 성능의 eVTOL 기체라는 하드웨어에 Xwing이 개발한 검증된 자율비행 시스템이라는 소프트웨어가 탑재되는 거죠. 그 결과는 뭘까요?
바로 조종사 없이 운용 가능한 완전 자율비행 eVTOL의 탄생입니다.
완전 자율비행 eVTOL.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앞서 말씀드린 미 국방부가 그리고 있는 미래 전장의 모습과 아주 정확하게 일치하는 컨셉이기 때문입니다. 미군은 앞으로 점점 더 위험하고 지루하고 더러운, dirty, dangerous 임무에는 사람 대신 무인 시스템을 투입하려고 하거든요.
아, 그 3D 임무 말씀이시군요.
네. 예를 들어 적진 깊숙이 침투해서 소규모 정찰 임무를 수행하거나 최전선에 고립된 부상병을 신속하게 후송해야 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이런 임무에 조종사가 탑승한 헬기를 보내는 건 엄청난 위험을 감수해야 하죠. 하지만 조비 Xwing의 자율비행 eVTOL이라면 조종사의 안전 걱정 없이 더 빠르고 은밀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부상병 후송이나 소규모 물자 병력의 자율수송. 정말 영화에서나 보던 장면들이 현실화될 수도 있겠네요.
네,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특히 조비 eVTOL의 수직 이착륙 능력과 저소음 비행 능력은 이런 종류의 특수작전에 아주 적합하죠. 활주로 다 필요 없고 비교적 조용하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 자율비행 능력까지 더해지면 그야말로 차세대 무인작전 항공 시스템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군사적 잠재력이 결국 미국의 국방 예산과도 연결될 수밖에 없겠군요. 자료에 보니까 2026 회계연도 기준으로 무인 항공 시스템 관련 예산이 무려 94억 달러, 우리 돈으로 10조 원이 훌쩍 넘는 규모던데요. 조비 Xwing 연합에게는 이게 정말 큰 기회가 될 수 있겠어요.
네, 94억 달러라는 액수 자체는 어마어마하죠. 물론 그 예산 전체가 조비 같은 eVTOL 기업에게 돌아가는 건 아닐 겁니다. 예를 들어 고고도에서 장시간 정찰하는 대형 무인기라던가 스텔스 기능을 갖춘 공격형 무인기 같은 것들은 이미 록히드 마틴이나 노스롭 그루먼 같은 기존의 거대 방산업체들이 꽉 잡고 있는 영역이니까요.
그렇죠. 분야가 다르니까요.
네, 하지만 그 예산 안에는 분명 전술적인 차원에서 운용될 소형 수송이나 정찰, 감시 임무를 위한 무인 자율항공 시스템 개발 및 도입 예산도 상당 부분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조비 Xwing 연합이 강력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전체 파이 중에서 조비가 현실적으로 노려볼 만한 특정 분야가 있고 그 분야에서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특히 Xwing의 자율비행 기술은 이 전술적 무인 시스템 분야에서 정말 핵심적인 경쟁력이 될 수밖에 없어요.
미군 입장에서도 이미 FAA 인증까지 받은 검증된 자율비행 솔루션을 마다할 이유가 없죠. 이걸 조비의 eVTOL 플랫폼에 통합한다면 아주 매력적인 제안이 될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앞서 잠깐 언급됐던 Made in USA 정책 기조가 조비에게는 정말 날개를 달아주는 효과를 줄 것 같은데요.
아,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현재 미국 행정부뿐만 아니라 이전 트럼프 행정부 때부터 이어져 온 기조인데요. 자국의 기술, 특히 국방이나 첨단 산업 분야에서는 외국 기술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미국 내에서 설계하고 개발하고 생산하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기술 자립, 기술 주권 확보 차원이죠.
네, 안보와도 직결되는 문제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조비를 보면 이 Made in USA 조건에 정말 완벽하게 부합하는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단 본사가 캘리포니아에 있죠. 연구 개발 시설, 그리고 앞으로 기체를 양산할 생산 공장까지 전부 미국 내에 있습니다.
100% 미국 기업이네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단순히 조립만 미국에서 하는 게 아니라 기체 설계부터 핵심 부품 생산, 그리고 이제는 Xwing 인수를 통해 자율비행 소프트웨어까지 거의 모든 것을 자체적으로 해결하는 완전한 수직 계열화를 구축했다는 점입니다.
아, 수직 계열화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모든 과정을 미국 내에서 또 자회사들을 통해 통제하니까요. 둘째로는 공급망 안정성입니다. 만약 핵심 부품이나 소프트웨어를 해외 기업에 의존한다면 국제정세 변화나 해당 국가의 정책 변화에 따라 공급이 불안정해질 위험이 있잖아요. 특히 국방물자는 이게 굉장히 민감한 문제입니다.
그렇겠네요. 군사장비인데 부품 공급이 끊기면 큰일이니까요.
네. 그런데 조비는 그런 위험이 현저히 낮다는 거죠. 자체적으로 다 해결하니까. 그리고 이번에 인수한 Xwing 역시 미국 기업이고 기술 개발도 당연히 미국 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점들이 국방 프로젝트를 수주하는 데 있어서는 엄청난 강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경쟁사들 중에는 혹시 해외 기술이나 부품 혹은 자본에 의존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일부 경쟁사들의 경우에는 핵심 부품을 유럽이나 다른 지역에서 조달하거나 혹은 해외 자본의 투자를 많이 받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 자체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미 국방부 입장에서 Made in USA를 강조하는 상황에서는 모든 것을 미국 내에서 해결하는 조비가 훨씬 더 신뢰를 얻어 유리한 위치에 있는 거죠.
보안이나 공급망 측면에서 확실한 비교 우위를 가진다는 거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미군군 Agility Prime 프로그램 참여 이력도 빼놓을 수 없겠어요. 이게 단순히 기술력 과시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Agility Prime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실제 기체를 테스트하고 데이터를 축적했다는 것은 미 공군이라는 아주 까다로운 고객의 요구사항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고 또 그들의 기준을 충족시킬 수 있는 역량이 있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보여준 사례거든요.
그냥 우리 기술 좋아요라고 말하는 것과 미 공군이랑 같이 테스트해봤는데 괜찮대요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니까요.
그렇죠.
군과의 협력 경험 자체가 하나의 중요한 자산이 되는 겁니다. 신뢰도 측면에서 경쟁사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는 거죠. 단순히 기술 시험만 한 게 아니라 실제 군의 운용 환경이나 요구 조건에 맞춰서 기체를 개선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은 셈이니까요.
정말 종합적으로 살펴보니까 조비 에비에이션이 가진 강점들이 상당히 뚜렷해 보이네요. 혁신적인 eVTOL 하드웨어 기술에다가 이미 검증된 Xwing의 자율비행 소프트웨어라는 강력한 두뇌를 얻었고, 여기에 Made in USA라는 정책적 순풍과 미군과의 협력 레퍼런스까지 갖췄으니 민간 UAM 시장은 물론이고 국방 분야에서도 정말 독보적인 위치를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사람이나 물건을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옮기는 새로운 운송수단의 등장을 넘어서 이 기술이 가져올 변화의 폭이 생각보다 훨씬 클 수 있다는 거죠. 특히 군사적인 측면에서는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기술들이 가져올 미래에 대해 좀 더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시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죠. Joby와 Xwing의 자율비행 eVTOL 기술이 단순히 수송수단의 혁신을 넘어서 미래 전장에서의 감시 정찰 방식이나 혹은 긴급 상황 발생 시 대응하는 전략 자체를 근본적으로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르고 은밀하게 정보를 얻거나 위험 지역에 개입하는 것이 가능해진다면 과연 어떤 예측 불가능한 파급 효과가 나타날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늘을 나는 자율비행 택시가 군사작전의 패러다임까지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 정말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조비 에비에이션과 Xwing에 대한 심층 분석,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